십이 번 정삼각형 에이비씨가 있고 디이를 접는 선으로 해서 얘를 접었대. 그러니까 에이디이와 에프디이는 합동이겠지. 여기는 합동이 될 거야. 그지? 합동. 여기 칠이면 뭐 여기도 칠이 되는 거고. 그리고 여기 육십 도, 육십 도, 육십 도, 육십 도 그런 건 알 수 있겠지. 정삼각형이니까. 그지? 자, 그 다음에 이제는 뭐 여기를 점이라고 하면 여기는 x가 되는 거야. 그지? 근데 여기 육십 도니까 점 더하기 x가 육십 도잖아. 점 더하기 x가 아니죠. 뭐 백이십, 백팔십에서 육십 빼니까 백이십 도가 되겠네요. 그죠? 그런데 이제 여기에서 요 평각에서 보면 여기도 육십 도거든? 그럼 요거 더하기 요거가 백이십 도 되려면 이거 점이겠네요. 그죠? 여기도 육십 도니까 얘도 x가 되겠다. 됐죠? 음. 그럼 지금 여기서 닮음을 구할 수 있는 게 지금 비에프디, 비디에프라고 할까요? 비디에프. 삼각형 비디에프와 비디에프 각 점 X, 각 점 X, 씨에프이가 되겠다. 씨에프이. 두 개가 닮음이네요. 에이에이 닮음이 되겠다. 에이에이 닮음. 그런데 여기 칠이면 여기도 칠이니까 요거 한 변의 길이가 십오라는 거 알 수 있고, 여기가 십오니까 오 빼면 에프씨의 길이는 십이다 라는 사실도 알 수 있겠다. 구하라는 거는 뭘 구하라는 거지 지금? 에이이의 길이잖아. 이 길이. 걔를 한 번에 구할 수는 없을 것 같아. 요거 구하고, 아, 뭐 요거 구해도 되겠네요. 그죠? 요 길이. 왜냐면 요게 x면 여기도 x니까, 접은 거니까 에프이의 길이 구하면 되겠다. 자, 에프이의 길이 x 구하러 가자. 에프씨의 길이는 얼마지? 에프씨의 길이 십이죠. 선생님, 이씨는요? 아, 이씨도 구할 수는 있죠. 십오에서 x 빼면 되니까 십오 마이너스 x. 뭐 이씨는 십오 마이너스 x인데 필요할지 모르겠어. 우선 대응되는 변이 나와 있으면 그냥 진행할게. 자, 에프이에 대응되는 디에프는 칠이죠. 그 다음 씨에프에 대응되는 비디는 나와 있네요. 팔이라고. 어, 그러면 닮은 비는 팔 대 십이 되는 거죠. 사 대 오. 칠 대 X. 삼십오는 사 엑스가 될 거고 내항과 외항을 곱해서 사분의 삼십오가 답이 되겠지, 그지? 그 센티미터가 있으면 단위에다 이렇게 이제 센티미터 붙이면 되고, 그건 선생님이 생략할게요.